자, 이십구 번입니다. 집합 X가 있습니다. 원소가 일, 삼, 사, 오, 육, 칠을 갖는 집합 X가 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X에서 X로의 함수, 정의역과 공역이 같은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했더니 그 함수가 일 대일 함수가 되더라. 그렇게 될 확률을 P분의 Q로 할 때, 피큐 서로소인 자연수일 때 P와 Q를 더하시오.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냐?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다. 알겠습니까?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중에서 이게 전체 집합이 되겠죠. 그죠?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중에서, 그러니까 함수 중에서 거기서 선택해서 뭐가 되는 걸 찾는 겁니까? 일 대일 함수일 확률을 찾는 거예요. 자, 보세요. X에서 X로의 함수야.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똑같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은요, 에프 원, 쓰리, 파이브, 세븐은요, 얘들은 여기서 선택할 거거든요. 근데 뭐죠? 선택한 것들이 뭐야? 얘가 제일 커야 되지. 얘가 선택하는 게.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일곱 개 중에서요, 네 개를 선택할 거예요. 근데 뭐죠? 네 개 다 달라야 되겠죠. 그죠? 왜요? 얘가 제일 커야 돼요. 순서대로 커야 되니까. 얘들 크기는 결정됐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네 개를 택했어. 예를 들면 이, 삼, 오, 칠을 택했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무조건 에프 세븐이 돼야 돼. 얘는 사, 아, 오, 삼, 일, 일이 돼요. 이 네 개를 택했을 때 얘들은 뭐죠? 선택돼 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중복하지 않고, 중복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서로 달라야 되니까 네 개를 택했어. 택하고 자리 바꾸면 안 돼. 조합이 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얘들이 여기 네 개, 일곱 개에서 네 개 택하는 경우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들이 택할 거. 이와 사와 육이 택할 거. 보세요. 얘들은요, 뭐 얘하고 얘하고는 관계는 없어요. 그죠? 이것만 만족하면 돼요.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일곱 개 중에서 얘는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택할 거야. 근데 얘도 크기가 결정돼 있으니까 서로 다른 걸 택할 거야. 그런데 택해놓고 자리 바꾸면 안 돼. 그렇죠. 그러면 자, 이거 가와 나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는 뭡니까? 이게 되겠죠. 이게 전체가 되겠죠. 다시 말해서 얘는 전체 함수의 개수는 칠, 사 곱하기 어, 칠, 삼이야. 이게 바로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X에서 X로, X에서 X로의 함수의 전체 개수야. 근데 이 전체 개수에서 하나 선택을 딱 했더니 그것이 일 대일 함수의 확률을 찾는 거죠.
자, 일 대일 함수가 되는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 찾을게요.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 크기 정해졌으니까 일곱 개 중에서 네 개를 택해야 돼요. 자, 요번에는요. 얘들은요. 일 대일 함수가 되는 조건이 뭡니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면 뭡니까? 함수값도 달라야 되죠. 이게 바로 일 대일 함수 아닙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 일, 삼, 오, 칠이 택한 네 개는요. 선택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일 대일 함수가 안 돼요. 그럼 뭐죠? 이, 사, 육은 뭐죠? 남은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택하는 거죠. 그죠? 이게 바로 뭡니까? 요 안에서, 요 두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안에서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경우의 수가 되니까 실제로 칠 사 곱하기 삼 삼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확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일단 날아가고요. 그죠? 그러면 얘는 칠 삼은 삼십오거든요. 삼십오고요. 얘는 일이죠. 그죠? 그래서 삼십오분의 일이라는 답이 나온다. 무슨 말입니까? 삼십오분의 일이다. 그래서 P, 서로 소죠. 그죠? P 더하기 Q는 삼십육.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삼십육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